자, 안녕하세요. 비아소입니다. 자, 이번 컨텐츠, 아, 투타 레전드 스카우트권 컨텐츠인데, 자, 아이디는 정채연님. 아, 진짜 이거 항상 저한테 맡겨주셔갖고, 아, 감사하긴 한데, 아, 이거 조금 떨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레전드 스카우트권은 진짜 안 되면, 안 뜨면은, 와, 이건 진짜 몇 달을 막 기다려야 되는 그런 컨텐츠라서, 아, 좀 제가 하면서도 좀 떨리긴 하는데, 자, 일단은 스카우트에서, 자, 지금 보시면은 한화만 지금 풀려있지 않습니까? 자, 바로 이제 타자 쪽에서 장종훈을 좀 얻고 싶다고 하셨는데, 자, 보시면 여기 대기칸에 이제 이종범이랑 보면은 여기 오 번에 정민철, 와, 보면은 정민철과 이종범 지금 이미 중복으로 두 장이 있는 <laughs> 상태이신데, 자, 제가 어떤 스타일로 할 거냐. 자, 일단은 자, 한화를 갔죠. 한화 선수가 연속으로 두 번 안 나오면은 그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화 한번. 어, 하주석. 아, 한화 선수죠. 하나 나왔으니까 일단은 포기하고, 자, 또 하나 한번 또 가보도록 하시죠. 자, 과연 이번에는, 어, 야, 하나가 또 나왔어. 아, 그래, 이거 갈 거 그랬나 보다. 자, 일단은 다시 탐색. 아, 이거 근데 어쩔 수 없죠. 여기서 하나 나와도 어쩔 수 없어. 자, 아, 그래, 계속 스페셜 나와. 아, 김상진 삼성 선수 나왔네요. 살짝 위험할 뻔했어. 살짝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번에 바로 안 나오면은 바로 가는 거야. 자, 제발. 아, 또 스페셜이긴 한데. 아, 하나 나왔어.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이러면 안 좋은데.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또. 야, 이번에 이제는 스타 써야 되는데 히어로 나네. 히어로 제발. 아, 송진우 나왔어. 야, 정민철 레전드 나왔네. 야, 이거 투수 갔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정민철 나왔, 아니, 송진우 나왔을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이거 스타를 쓰긴 써야 되는데. 일단은 스타를 쓰죠. 이거 아무래도 기다리는 것보다 스타보다는 이제 위시 선수가 나오는 게 맞으니까. 어, 왜 이렇게 자꾸 한화 선수가 나와?
아, 이거 눈치가 너무 없어. 한화 선수 말고 이제 좀, 어, 타팀 선수 좀 나와봅시다. 자, 아, 스타 얼마나 쓸라나. 어, 김용철. 와, 김용철이 여기서 또, 야, 팔십이 년도 김용철이었으면은 완전 이거 또 유튜브 각이죠, 유튜브 각. 자, 일단은 단축 한번 시키고, 아, 제발 여기서는 이제 나오지 말자. 제발. 오케이, 케이티 나왔습니다. 이거 이러면 두 번 연속으로 이제 한화 선수가 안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어? 뭐야? 어? 없는데? 아, 타자. 타자로 그러면은 얻어야죠. 타자. 타자로 얻, 얻기를 원하셨으니까. 아, 레전드 타자 스카우트권을 획득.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그럼 바로 사용하기 해보죠. 자, 아, 이러면 살짝 말리는데? 이러면은 원래 내가 생각한 그 느낌이 안 나는데? 아, 원래는 이 빡 바로 연달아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제발 일단은 오백 스타로 바로 단축을 시켜보도록 하죠. 아, 일단 단축시켰는데, 자, 매도 빨리 맞는 게 낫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와, 이 영롱한 빛. 팀부터 확인해야겠죠. 팀부터. 아, 스탯보단 팀이 낫겠지? 진짜 이거는 하나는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어? 어, 하나 아니고, 아, 김기태인데? 아, 어떻게 김기태가 나오냐. 아, 쌍방울이면은 김기태밖에 없죠. 아, 김기태가, 아, 내가 알기로 자리가